네. 포르투갈 아재입니다. 오늘은 아, 비행기를 타고 프랑스로 갑니다. 네, 네, 오늘 이지젯 비행기 타고 갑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direct로 타는 방식이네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비행기 탔습니다. 지금 이지젯 네, 비행기 탑승했고 생각보다 깔끔하네요. 저가형 항공인데도 네, 좌석도 넓고 네, 시트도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Sejam bem-vindos a bordo deste voo EasyJet. Por favor, coloque pequenas peças de bagagem de mão debaixo do assento à
아, 네, 지금 <clears throat> 여기 타서 보다가 하나 신기한 거를 발견했는데요. 아, 비행기 시트가 레카로네요. 레카로. 레카로라고 이제 시트로 유명한, 의자로 되게 유명한 회사고요. 자동차나 뭐 애기 유모차도 있고 뭐 예, 축구단의 그런 좋은 자리 등에 보면은 레카로 카시트가 있는데 여기도 레카로 카시트가 있어서 좀 놀랐습니다. 우리나라 항공사도 비행기 시트가 레카로인지 모르겠네요. 네, 이제 시간이 네, 여덟 시 반 거의 다 돼서요. 이제 비행기 출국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이따 프랑스 도착해서 또 남겨볼게요. 즐거운 여행 되겠습니다.
네, 지금 어, 프랑스 파리 샤르드골 공항 도착했습니다. 국내선이라 아무래도 네, 수속도 빠르고 바로 나갈 수 있네요. 수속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짐 없으면 그냥 바로 나가면 되고, 짐 있으면 어, 짐 찾는 거 기다렸다가 저 뒤에 보시는 저기로 나가면 그냥 바뀝니다. 네, 바뀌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짐 기다리고 있고요. 짐이 지금 십 분 후 도착 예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여기 올라와서. 네, 짐 찾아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타고 왔는데 어, 힘드네요. 가볼게요.